166번 보세요. 이것도 구하라고 하는 게 D'에서 직선 AC까지의 거리를 구하셔야 돼요. 근데 내가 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 직각삼각형이 발견이 되긴 하거든. 요 길이를 포함하는 그 H라고 놓으면 D'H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발견이 되는데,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냐면 2라는 건 알아요. 얘를 접었으니까. 그죠? 근데 안타깝게도 CH의 길이는 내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그래서 이 길이만 알았으면은 이 길이를 구할 때 굳이 식을 안 세워도 되지만 지금은 모르기 때문에 식을 세우셔야 돼요. 자, 그러려면 너네한테 필요한 게 뭘까요? 당연히 여기를 원점이라고 두면 일단 요 직선의 방정식, AC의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기울기 1인 직선일 테니까 x-y는 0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. 일반형으로 세우는 연습 계속 하라 그랬지? 그럼 D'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이렇습니다. 30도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. 여기가 30도면 여기도 접었으니까 똑같은 각 30도. 요만큼이 60도가 되는 거잖아. 특수각이죠? 여기서 딱 수납을 떨구면 60도니까 여기 1이고 요 높이는 루트 3이 되겠지. D'의 좌표가 1, 루트 3이 되겠죠. 1, 루트 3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니까 답은 루트 2분의 1 빼기 루트 3. 절대값 씌우고 양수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루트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. 그러면 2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1번이 답이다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. 167번까지 곧바로 가볼까요? 곧바로 안 갈래. 이거는 위에 문제랑 똑같은 거니까 167번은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.